광인은 뭐예요? 미친 사람이야. 미친 사람 보면 개 옆에 임금이 서 있지. 개 옆에 임금이 있잖아. 개 같은 임금이라 소리야. <laughs> 아니, 임금이 한번 미쳐놓으면 신하들이 졸도를 해요. 야, 저놈 갖다 죽여버려. 그러면 갖다 사형이야. 아, 임금이 그냥 말 한마디 하면 그냥 다 죽고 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광인은 무섭다 이 소리야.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미치광이를 이걸 꼭 알아놔야 돼. 미친 사람이 신인이라는 걸 알아야 돼. <laughs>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대순 이야기를 해서 죄송한데 강정산 씨가 그 도전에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광인으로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던 자가 그 자가 바로 모든 세상 사람이 경배를 올리는 자가 된다 이래서. 어. 그런데 그 자는 대순에는 찾지 마라. 대순에서는 판 밖에 있으니 그를 찾아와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당, 이거 대순, 대순의 강정산이 한 말이야. 이당 저당 다 소용없다. 뭐가 있죠? 무당. 무당에서 찾아와라. 당이 없는 놈, 그러니까 어디 소속이 안 된 놈이 바로 신인으로 와 있다. 어? 그 놈이 신인으로 온다는 거야. 내가 그 서류를 가져와서 좀 한번 읽어, 대순 경전을 한번 읽어주면 좋은데, 이당 저당 소용없다. 무당에서 이 대순을 구할 자가 온다. 이렇게 돼 있죠. 모든 종교가 그 안에서 종교를 개혁할 자가 올 수 있나? 없어요. 종교 밖에서 바로 허경영이가 지금 국회 안 들어갔죠? 정치권 밖에 있는 허경영이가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몽땅 잡아넣는다는 거야. 맞아, 맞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자가 제일 무서워하는 자가 허경영이에요. 허경영입니다. 소문이 많이 나 있어요. 저 허경영이 저 사람의 카리스마가 우리나라를 아마 채울 거야. 그리고 우리는 줄줄이 뭐 줄줄이 말이야 굴비 엮이듯이 엮여가지고 <laughs> 정신교육대로 끌려갈 거야. 이거 이 사람들이 직감, 약간 직감을 하고 있어요. 예감을 하고 있어요. 진짜예요. 저 허경영이 저 사람이 절 샀다가 우리가 막 언론에서 제끼고 제끼고 암만 해도 저게 언젠가는 바늘이 나온답시고 호주머니에 있는 바늘이 나오잖아. 막는데 한계가 있어요. 언젠가 저 허경영이가 튀어나올 거야. 저게 나오면은 우리는 그냥 가는 거야. 어? 그때 우리나라가 아마 우리 애들한테는 그게 좋을 거야. 이런 마음을 먹고 있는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당이 무슨 당이야? 허당이야. <laughs> 허당이야. 이 허당이, 아니 우리 지방의 위원장들이 올라와서 아침에 올라와서 아유 허 총재님 말이야, 이게 당 중심으로 가는 겁니까? 하늘궁 중심으로 갑니까? 이래요. 그 내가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당 중심으로 가는 건 맞는데 허당 중심으로 간다. <laughs> 이게 일반 당이 아니다. 신정주의다. 신이 직접 통치하는 당이지 그것이 무당이다. 당이 필요 없다. 실제 국가의 선거를 하려니까 당을 만들었지. 그건 허경영의 직속, 하늘궁의 직속이지. 그건 무슨 당이라고 할 게 있나? 그 당은 허경영의 당이다. 나는 민주니 뭐니 있다고 데모크라시 이런 거 상관없다. 시아크라시다. 신정주의다. 그러니 누구든지 앞으로 사람들에게 당원을 늘릴 때 아, 우리 당에 가입이 있다고 소리 하지 마라. 핸드폰 딱 꺼내가지고 이거 보세요. 내 핸드폰 한번 잡아보세요. 손 한번 떼보세요. 안 떨어지네. 이거 왜 안 떨어집니까? 내 번호 한번 대보세요. 안 떨어지네. 이거 보세요. 축복 받으세요. 우리 허총재한테 가서 축복 받으면 당신 핸드폰 이렇게 돼. 맞아, 맞아요. 당신, 당신 지금 잘 안 되는 가게 잘 될 수 있어. 뭐든 다 바뀌어. 당신 아들 속색인다고 웃기고 있네. 가서 축복받아. 핸드폰 안 떨어지는 거 봐. 내 손도 한번 떼봐. 안 떨어지네. 당신은 떨어져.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이 어? 이상하다. 핸드폰에 축복을 줘? 아니야. 나한테 주면은 내 아는 모든 게 다 축복이 다 들어가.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하면은 그 사람 끌고 올라와. 축복시켜. 그러면 그 몇 명을 축복을 데려왔느냐? 그 지역에 지구당이. 이게 당원으로 가입해야 진성당원이지. 지나가는 사람한테 국가혁명당 좀 가입해 주세요. 그거 표 안 나온다. 알아 몰라요? 축복으로서 천만 명을 돌파하라.
알았습니까? 축복받는 사람 굴비 엮듯이 전부 엮어와서 천만 명 돌파하라. 목소리가 약해요. 천만 명을 굴비 엮듯이 엮어라. 맞죠? 나는 신정주의는 강력한 구심력이 있는 허경영이가 백오십만 원씩 국민 배당금을 주고 지상낙원을 만들어주는 정책이야. 맞죠? 네. 맞죠? 네. 이것을 명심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꼭 실현돼야 되겠죠? 네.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른 점은 나는 당선되는 대통령이 아니야. 나는 당선이 이미 예정돼 있어. 어. 여러분이 찍어주든 안 찍어주든 그런 건 아무 상관이 없어. 당선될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이 제발 붙어주세요 하고 매달릴 때가 와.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국민 전체가 투표도 안 하고 그냥 허경영이 모시자 이런 때가 온다 이 말이야. 그래서 나는 찍어달라 찍어달라 뭐 이런 소리 안 해. 구걸 안 합니다. 알겠죠? 아이고 우리나라 좀 살려주세요. 아이고 하늘궁이 우리나라 예산을 다 먹여 살리는 때가 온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머지 않았어. 알겠죠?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건 아까 김태인 감독, 김태원 감독. 어, 김태원 감독이 내 영화 만든다 그랬죠? 그래서 이 강증산하고 연관된 영화를 만드는데 광인 자체가 이 광인 자, 광인 자체를 여러분들이 경배하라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처음에는 광인이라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그 사람한테 경배를 한대. 그 사람한테 가서 전부 절을 하게 돼.